그래서 이런 위험을 전반적으로 무역거래를 실질적으로 행하면서 회피나 극복하는 방안에 대해서 기본적인 검토 또는 기본적인 흐름을 알아야 정리가 가능하죠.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전반적인 이행과 관련된 내용들이 전부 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니까. 그렇죠? 그래서 신용장이라고 하는 결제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나 아니면 뭐 보험제도라고 하는, 즉 해상 보험제도라고 하는 경제적 제도나 그 다음에 뭐 환위험이나 뭐 국가 비상위험은 무역보험이다라고 하는 비영리 뭐 정책보험이나 뭐 환위험 같은 경우에는 무역보험 중에서도 뭐 특히 뭐 수출보험 관련해서 특히 뭐 환변동 보험 뭐 이런 걸로 더 정리를 뭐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기타 뭐 해징과 관련된 부분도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시험에 나온 부분들은 사실 이제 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출제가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말은 뭐냐면 결국은 나중에 뭐 신용장이나 보험이나 무역보험이나 이런 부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의나 서 부분에 대한 시작은 요런 것부터 해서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다 이 얘기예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다수의 위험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무역의 특성은 또는 특수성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무스하게 쓸 수 있도록 문장으로 정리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해상, 산업 연관성, 그 다음에 상관습 무전속 맞고요. 다수의 종속계약이 수반된다 이것도 충분히 알 것 같고, 불특정 선물거래가 주종을 이룬다. 요 개념도 사실 중요하죠. 그래서 특히 이 부분들을 정리를 하실 때는 특정과 그 다음에 뭐 불특정을 공부를 하시면서 뭐 무역의 대상은 당연히 특정물과 불특정물 모두가 무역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현물과 선물 모두가 무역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얘기를 했어요. 하지만 주된 대상보다, 그죠? 불특정물과 선물이 주된 대상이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실제 거래에서는 특정물을, 그러니까 불특정물을 특정물화 하는 게 필수적으로 수반된다 이랬죠. 실질적인 계약의 이행을 위해서는. 그래서 불특정물을 특정물화 하는데 이러한 행위를 뭐라 그랬어요? 충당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충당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야 될 것이고, 여기에서 이제 법리적으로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충당을 통해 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계약에 있어서 소유권의 이전이나 위험의 이전이나 그 다음에 점유의 이전인 인도라고 하는 개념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런 충당 그 자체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충당의 종류나 유형에 대해서도 간단히 정리를 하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충당하고 그 다음에 조건부 충당.
이런 개념 생각나시죠? 자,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건부 충당이다라고 하는 거는 특정 조건을 걸고 충당을 통해서 이게 이루어지는 법리적 효과를 노리는 행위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조건부 충당이라고 하면은 뭐뭐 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 그랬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그 가장 대표적인 게 CIF 대한 CIF라고 하는 매매 계약 또는 거래 조건을 가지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무조건부 충당은요, FOB 조건을 가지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. 그죠? 요런 관점을 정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거기다가 충당이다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또 하나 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, 충당 또는 특정이라고 하는 표현을 뭐 동일시하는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인코텀즈라든지 그 다음에 CISG에서도 이런 충당이나 또는 특정을 특정 사항에 대한 기본 전제로서 요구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. 법리적으로. 그게 뭐예요? 위험의 이전과 관련해서는, 그죠? 위험을 이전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 법리를 얘기를 할 때는 인코텀즈나 CISG에서 요것을 요건으로 하고 있는 거죠. 즉 특정이 되어야만 위험이 이전된다. 그죠? 그래서 인코텀즈 같은 경우에는 A5항에 보시면 나와 있는 거죠. A5항에 다. 위험은 인도한테 이전된다. 다만 특정되어 있어야 된다고.